맨발의 기봉이 곽기봉이 간다. 곽기봉 부동산 티비. 평택시 포승읍 신영리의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근생 창고나 주택이 건축 가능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추가 확장 예정인 이 차선 도로에 오십 미터 접해 있으며 면적은 천백칠십구 제곱미터로 약 삼백오십육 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임야입니다. 공사 중인 서부내륙고속도로 포승 아이씨가 약 오백 미터 거리에 있고요. 이만여 가구가 거주하게 될 평택 화양도시개발구역과 쌍용 자동차의 이전 부지로 유력한 경기 경제자유구역 현덕지구 등 평택항 주변의 개발로 인한 발전 가능성이 높은 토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위 연락처로 상담 전화 주십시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